안녕하세요. 백강사의 스마트한 팁 백스팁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오늘은 여러분들의 스마트폰, 네, 이 휴대폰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한번 볼 텐데요. 자, 이 화면 많이 보셨죠? 보통 이렇게 휴대폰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네, 설치를 하라고 뜨면은 아, 이게 뭔지 몰라가지고 네, 화면을 닫아버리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렇게 방치를 하시면 안 되고요. 반드시 이 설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요, 이 휴대폰 자체의 버전, 기기상의 보안 문제가 발생하거나 또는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이런 인터페이스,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유아이라고 합니다. 유저 인터페이스인데요. 이것들을 이제 향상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휴대폰을 만든 제조사, 네, 대표적으로 삼성이죠. 네, 이런 곳에서 공식적으로 배포를 하는 휴대폰을 버전을 업그레이드 해주는 네, 업데이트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떴을 때 즉시 설치를 하지 않고 오랜 기간 방치를 하게 되면 네, 보안상의 문제가 발생하거나 또는 기기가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설치가 떴을 때 설치를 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여기서 이제 의문이 발생하죠. 내 휴대폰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버전이 현재 최신인가? 네, 이걸 확인하는 방법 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의 휴대폰 화면에서 자, 상단에 살짝 눌러서 아래로 내리면 아시죠? 보통 여기서 이제 와이파이 설정이나 휴대폰 무음 설정 하시는데 오른쪽 상단에 보면 이 톱니바퀴 모양이 보일 겁니다. 휴대폰 설정은 항상 이곳에서 들어가는 게 가장 빨라요. 자, 이 톱니바퀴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스마트폰 설정 화면이 나옵니다. 자, 이 설정 화면에서 네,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화면을 살짝 올려서 아래로 쭉쭉 쭉쭉 내려주세요. 네, 쭉쭉 내려서 가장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여기에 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라는 칸이 있습니다. 자, 이걸 찾아서 눌러주세요. 자, 눌러서 들어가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요. 자, 여기에서 와이파이로 자동 다운로드가 켜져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만약에 꺼져 있다, 이게 파란불이 아니고 회색불이면 자, 여기를 손으로 눌러서 파란불로 바꾸어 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신 다음에는 자, 상단에 다운로드 및 설치 버튼을 눌러주세요. 누르시면은 자, 이렇게 업데이트 확인 중이라고 하면서 조금 시간이 걸릴 겁니다. 잠깐 기다려 주시면 돼요. 뭐 시간 많이 안 걸립니다.
눌러서 잠깐 기다리고 나면 화면이 이렇게 바뀌고 최신 소프트웨어입니다 라고 나오면은 현재 버전이 최신이다, 정상이다 라는 말이고요. 만약에 다운로드 버튼이나 설치 버튼이 하단에 나오면 네, 다운로드 후에 설치를 해 주셔야 하는데, 이 다운로드 하시에 소프트웨어 버전이 이제 용량이 커요. 그렇기 때문에 요금제 데이터가 사용이 될 수 있으므로 데이터가 무한하지 않은 분들, 네, 요금제가 이제 요금이 추가될 수 있는 경우에는 와이파이 환경에서 다운로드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참고하실 부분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의 휴대폰, 네, 휴대폰의 출시일과 종류에 따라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무료로 이렇게 제공되는 기간이 다릅니다. 어, 흔히 말하는 보급형, 뭐 갤럭시 J, 뭐 갤럭시 A, 뭐 이런 시리즈 또는 와이드 같은 거 있죠. 그런 보급형의 경우에는 소프트웨어가 제공되는 기간이 이 년에서 삼 년까지고요. S 시리즈, 이제 플래그십 모델이라고 하죠. 뭐 에스 이십일, 이십삼, 뭐 이십이, 이십오, 네, 이런 네, 최신 폰들의 경우에는 최대 칠 년까지 소프트웨어가 제공이 됩니다. 이 제공 기간은 여러분들이 휴대폰을 구입한 날짜가 아니고 그 휴대폰이 만들어져서 출시된 출시일 기준입니다. 그래서 그 출시일로부터 이 기간이 경과한 후에는 소프트웨어 버전이 지원이 되지 않습니다. 업데이트가 지원이 되지 않기 때문에 보안상의 취약점이 좀 노출이 될 수밖에 없다. 네, 이런 부분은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아이폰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폰의 경우에는 제가 알기로는 칠 년으로 알고 있는데 그 기간이 경과한 후에는 똑같이 갤럭시처럼 업데이트 제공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기간을 경과해서는 우리가 뭐 반드시 휴대폰을 바꿔야 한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취약점을 안고 갈 수밖에 없다는 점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영상 한 편씩 보다 더 다양한 스마트폰 활용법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백스팁이었습니다.